서남해 끝자락, 해양도시 목포에 자리한 목포해양대학교. 신해양시대를 선도할 글로벌 해양 리더를 길러내는 학교인데요. 꿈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는 이들을 만나보기 위해 오랜만에 목포해양대학교를 찾았습니다. 마침 이날 취업 박람회가 열리고 있었는데요. 넓고 푸른 바다를 무대로 학생들이 꿈과 열정을 펼칠 수 있는 첫 발을 내딛는 날이지요.
네, 총장님, 목포해양대학교에서 지금 취업 박람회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떤 취지로 시작이 됐을까요?
예, 예. 저희들 이제 올해 농사를 지어서 이제 가장 중요한 수확을 하는 날이 오늘입니다.
네.
이제 학생들 열심히 가르쳐서 이제 취업을 시켜야 대학으로서는 임무를 다하는 건데, 오늘 이제 각 해운 선사에서 우리 학생들을 뽑아가기 위해서 오늘 취업 박람회를 하는 겁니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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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부터 시작이 됐어요?
상당히 오래됐죠. 저희 대학은 한 20년 가까이 됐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 회사도 그렇고 학생 입장에서도 서로가 큰 도움이 되기에 20년 세월을 한결같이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기업에서는 뭐라고 하던가요?
맞습니다. 기업에서는 이제 우수한 인재들을 이렇게 현장에서 바로 선발할 수 있어서 좋고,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은 아, 저런 회사에 내가 열심히 하면 갈 수 있겠구나 하는 또 꿈을 심어줄 수 있고, 또 4학년들은 약 33개 선사가 다 오니까 그 선사 장단점을 박람회를 통해서 다 파악할 수 있고.
네. 음. 음. 네. 음. 음.
학생과 기업을 연결해주는 취업 박람회. 코로나19 시대에 발맞춰 안전수칙을 지켜가며 이루어졌는데요.
그리고 이제 관련된
기업에선 우수한 해기 인력을 채용하기 위해 이곳 목포까지 발걸음했답니다.
최종적으로는 물론 이제 우수 해기 인력을
저도 직접 현장에 가보니까 기업과 학생 모두 채용과 취업을 위한 열정이 정말 가득하더라고요.
현대차 계열사 같은 경우는 자동차 교산할 때 5% 할인이 있어요.
어떤 취지로 이렇게 나오시는 거죠?
저희는 이제 그 승선 근무를 할 수 있는 그 해기사를 이제 저희가 채용을 하기 위해서 목포해양대학교에 직접 그 참석을 해서요.
네. 네.
이 4학년 졸업생들을 채용을 하기 위해서 이제 홍보 차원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기업이 원하는 인재를 직접 오셔서 선택할 수 있으니 기업으로서도 굉장히 좋겠어요.
네네. 그렇죠. 기업으로서는 당연히 이제 저희가 물론 이제 코로나가 장기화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대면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지만 저희 어찌 보면 이제 가장 중요한 그 채용이라는 그 단계에서는 실질적으로 이제 학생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지만 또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학생들의 꿈의 발판이 되어주는 취업 박람회는 매년 열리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1학년 때부터 참여해 일찍 진로를 결정하고 준비할 수 있어서 일자리 문제에 기여하는 동시에 기업은 원하는 인재를 선발할 수 있어 구인난에도 도움이 되고 있답니다.
처음 듣는 거예요?
아니요, 1학년 때부터 매년 하는 설명이어서 저는 이제 네 번째 듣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게 해마다 들을 때마다 훨씬 더 도움이 되겠네요.
네, 이제는 정말 취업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잘 모르는 1학년일 때 듣는 거랑은 이제 비슷한 내용을 얘기해 주셔도 좀 와닿는 것들이 많아지죠.
네. 학년 때마다. 그렇군요. 학교에서 이렇게 학생들을 위한 좋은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어떤 도움이 되고 어떻든가요?
네, 아무래도 해양 분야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도 있지만 사실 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저희들도 정보를 찾아보기가 쉽지 않은데요.
네. 그렇죠.
이렇게 프로그램을 마련을 해주시면은 회사분들께서 직접 학교에 오셔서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드리는 노력이 조금 많이 덜고 제 나중에 졸업하고 가고 싶은 회사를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기업의 취업 설명회 이외에도 학생들의 취업을 돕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취업할 때 빠지지 않는 자기소개서나 면접 준비 역시 도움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취업 박람회 기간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원하는 회사에 원서 접수를 해야 되는데 그 서류들을 지금 뽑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네. 아, 지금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단계네요.
저 기본적으로 서류를 먼저 뽑아야 이제 원서 접수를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지금 뽑고 있는 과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4학년?
네, 4학년 이제 졸업을 앞둔 시즌입니다.
아, 그러게. 마음속에 들어가고 싶은 기업체가 있어요?
아, 네, 이제 한 두 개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긴 또 경쟁이 또 크겠죠?
아마 좀 큰 회사다 보니까 좀 경쟁이 치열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소개서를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예요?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이제 면접 과정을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 면접 과정은 이제 옆쪽에서 제가 또 할 생각인데 모의 면접 같은 걸 하면서 좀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됩니다.
네. 네.
기업의 문을 두드리기 전 서류 검토는 물론 자기소개서도 수정하고 미리 모의 면접도 진행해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과정을 통해 좀 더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취업 준비가 이루어집니다. 학생 입장에선 취업할 때 정말 큰 도움이 되겠더라고요.
면접 때 물어볼 거를 이제 미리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본 거죠.
네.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예요? 아,
학생들이 혼자 준비하다 보면은 이제 놓치는 부분이 분명히 생길 거고 자연스럽지 않은데도 자연스럽다 생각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 아무래도 전문가께서 이렇게 짚어주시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수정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예.
작년 목포해양대학교에서는 우수한 해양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최첨단 실습선 세계로호도 도입했는데요. 학생들은 실습선을 타고 나가 현장을 직접 보고 듣고 느끼며 다양한 경험을 쌓고 있답니다. 그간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저도 다시 한번 세계로호에 올라보았는데요.
원장님, 작년에 뵙고 또 뵙습니다. <laughs> 네, 사실 우리 세계로호가 작년에 첫 취항을 했었지요.
반갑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때 승선했을 때 그 감동과 설레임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여전히 이곳에 오니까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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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우리 실습생들도 이렇게 더 좋아진 배를 이용해서 실습을 하니까 훨씬 더 좋았겠어요.
네. 그렇죠.
네.
예, 특히 이 배는 200명의 실습생이 승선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작년에 거의 풀인 200명이 승선했고, 또 아시다시피 최신식의 계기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실습을 했고, 또 제일 좋은 배, 가장 큰 배에 실습한다는 많은 자부심을 갖고 좋은 실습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요.
학생들은 세계로호 실습선에 올라 국내는 물론 해외로 나가 세계 곳곳의 바다를 누비게 되는데요. 세계로호 안에 마련된 최첨단 시설과 환경을 바탕으로 더욱 현장감 있는 실습도 해볼 수 있고요. 항해 실습을 통해 학생들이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소중한 기회도 마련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코로나가 말썽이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도 많고 또 많은 변화도 생겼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코로나가 이제 발생되기 시작을 해서
네.
실습생들이 승선을 못했습니다.
네.
참 이 좋은 실습선을 갖다 놓고 실습을 못한다는 게 안타까웠습니다만은 다행히 금년 7월 1일부터 코로나가 좀 완화가 돼서 학생들이 200명이 풀로 타는 게 아니고 반 정도, 100명 이하의 실습생이 타서 한 방에 한두 명씩만 거리 두기를 해서 지금까지 실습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해기사의 메카, 신해양시대의 원동력이 될 글로벌 해양 리더 양성에 매진하고 있는 목포해양대학교. 해양 분야의 특성화, 전문화된 학교답게 기초교육부터 현장에 투입되는 실무교육에 이르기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환경에서 실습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은 기회인 거죠. 아무래도 어떤 배들은 그러한 환경이 갖춰지지 않아서 막상 해보고 싶어도 못 해보는 것들이 많아서 이러한 좋은 환경에서 실습을 할 수 있다면 나중에 취업해서 승선했을 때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목포해양대학교에선 미래형 우수 인재를 길러내기 위해 링크플러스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2017년부터 시작된 링크플러스는 산업체와 대학의 공동교육을 통한 청년 일자리 창출 현장 밀어형 사업. 산업체와 대학이 공동으로 인재를 선발하고 회사에서 필요로 하는 다양한 교육을 진행하고요. 채용 약정을 통해 졸업과 동시에 취업하도록 하는 산학협력 교육 과정인 거지요.
네, 목포해양대학교에서 하고 있는 이 링크 사업은 어떤 건가요?
예, 학생들의 그 취업난과 기업의 구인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학생과 기업을 서로 연결시켜주는 그런 어떤 그 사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링크플러스 사업 전과 후는 참 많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가요?
예. 링크플러스 사업을 함으로 인해서 산업체와 더욱더 학생들이 가까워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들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선사라고 하는 그 산업체에서도 매우 만족하는 우수한 프로그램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링크플러스 과정에 참여하는 학생들은 산업체 담당자들의 실무 강의, CEO 특강 등 산업체와 대학 간의 다양한 산학협력 교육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인맥 속에 있으면
거기에 산업체 담당자를 기업 전문 교수로 초빙해 현장 지식에 기반한 현장 중심의 생생한 강의도 이루어지고 있지요. 이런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인력 양성을 위해 힘쓰고 있답니다.
학교 수업에서는 알 수 없는 그런 해운업계의 미래에 대한 내용이나 유능한 해기사가 되려면 어떠한 요건을 갖춰야 되는지 알 수 있어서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강의 내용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우선 변화에 대비하는 사람이 될 줄 알아야 된다는 게 가장 인상 깊게 들었던 것 같아요.
해양계 학교 중에서 해기사 대상으로 링크 사업단을 운영하고 있는 것은 목포해양대학이 유일합니다. 그래 산업체와 공동으로 직무교육을 시행하고 실습과 취업을 연계한 현장 맞춤형 교육을 시행함으로 인해 가지고 취업 후 현장 적응 능력이 우수합니다. 그래서 해운회사와 학생들이 전부 만족하고 있고 우리나라 우수 선사들이 학생들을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을 대상으로 특별한 교육도 실시하고 있는데요. 실습생의 안전 예방과 현장 실습 경험을 높이기 위해 안전 교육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학생들은 다양한 교육과 현장 경험을 통해 기업이 필요로 하는 우수한 인재로, 또 세계를 무대로 하는 글로벌 해양 리더로 성장하는 꿈을 꾸고 있는 거지요.
본인의 미래의 가장 큰 꿈은 뭐예요?
저는 이제 해양대를 나왔기 때문에 좀 이쪽 분야에서 좀 전문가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어느 구체적으로?
해양대학교 출신들도 뭐 해양수산부 장관이라든지 또 세계기구에서도 또 사무총장을 하고 계신 분 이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도 좀 이런 분들의 좀 길을 좀 따라가고 싶은 그 생각은 있습니다.
네. 그래요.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 실습선의 이름하고 같네요. 세계로가 있네요, 꿈이요. 그 꿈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취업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는 요즘, 꿈과 열정을 가지고 도전장을 내민 목포해양대학교 학생들. 학생들은 세계로 날아오르기 위한 힘찬 날갯짓을 시작했습니다. 넓고 푸른 바다에서 힘차게 도약할 학생들의 내일이 참 기대가 되는데요. 이 특별한 도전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인류가 해야 될 큰 숙제는 저는 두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네.
첫째는 우주개발, 두 번째는 해양개발이에요.
네.
살아남기 위해서는 해양수산에 투자해야 됩니다.
네.
또 우리 지역은 해양 환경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전국 수산물의 45%가 우리 서남권에서 나요.
네.
자, 그 다음에 해양대학, 항만청, 해군사령부, 해양경찰청, 이 모든 기관을 가지고 있는 데는 전국에 두 군데밖에 없어요.
네.
부산하고 목포.
목포 해양대학교가 지향하는 바와 MBC 어영차 바다가 10년 이상을 이렇게 가는 이유가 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우수한 인재를 길러내고 지역의 내일을 이끌어가는 목포해양대학교, 그리고 푸른 바다를 무대로 꿈을 키워가는 우리 학생들의 열정과 도전 참 인상 깊었는데요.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